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나입니다. <laughs> 오늘 굉장히 초췌한 모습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네요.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각 2시 20분입니다. 현재 시각. 저희가 오늘 새벽 출근을 해서 마카롱을 만들어야 돼서 급하게 이제야 출근을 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새벽에 마카롱을 만들러 가게 되는 이유는 오늘 마카롱이 품절이 나가지고 급하게 오늘 숙성을 시켜서 내일부터 판매할 마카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 새벽 출근인데 또 커피가 빠질 수 없으니까 커피 한 잔 내려먹고 가겠습니다. 원래 새벽 2시라고 이렇게 피곤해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오늘 동대문 부자재 시장에 가가지고 에어팟 케이스랑 막 이런 거 만드느라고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구매해서 오늘 저녁까지 만들고 짜잔, 아메리카노 캣? <clears throat> 어쨌든 저녁부터 막 동대문 갔다 오랴 준비하랴 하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보여드릴까요? 따란. 이거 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 출근을 해야 되니까 더 피곤하고 막 죽겠네요. 일단 공방으로 가봅시다. 고고! 얍! 짜잔! 공방에 도착했습니다. 추워! 나 뭐야, 가방 안에다 맸니? 어머 어머 세상에. 오늘의 할 일은 마카롱 50개 만들기, 마들렌 25개 만들기입니다. 빠밤! 저는 빨리 텐션을 up 시켜라. 이거 언니 혹 깔 정도 늙지 않았어. 그러면 이제 마카로나주를 시작합니다.
좋아요. 짜잔! 이렇게 예쁜 마블 꼬끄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대로 자연 건조를 시키고요. 제가 지금 갑자기 재료가 부족한 게 생겨가지고 급하게 24시간 마트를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건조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건조하는 동안 마트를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마트로 갈까요, 선생님?
우리 너무 준비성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저희가 준비성이 없었어요. 미리 발주를 했어야 되는데 발주 목록에서 그걸 빼먹었지 뭐예요. 어떡해, 진짜 빼먹은 걸. 빨리 사와야지. 그럼 일단 마트로 갑시다. 꾸고!
A few moments later.
항상 꼬끄를 만들고 나면 한 이 정도로 설거지가 쌓이거든요. 이게 겹쳐가지고 얼마 안 보이지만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일이니? 자, 가위바위보의 시대가 도래했어, 선아. 안 내면 설거지 가위바위보! 여기 뜨거운 물 있어. 저는 왜 맨날 설거지를 질까요? 저는 왜 맨날 설거지를 많이 해보니까 알게 된 방법인데, 설거지를 잘하려면 분류 작업을 잘하면 돼요. 일단 작은 거, 좀 큰 애들 말고 빨리빨리 씻을 수 있는 애들을 먼저 다 씻어서 없애버리고 공간을 넓게 만드세요. <laughs> 에휴, 정말 맨날 지고 맨날 지고 이거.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아, 찢었어, 서연아. 고무장갑. 또 오른손 찢었어. 쬐깐한 아이들을 다 씻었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큰 아이들을 씻었습니다.
얘를 보세.
<laughs> 설거지를 하지만 설거지가 늘어나는 이 신박한 현상. 제가 설거지를 하는 동안 서연이는 버터크림을 만듭니다. 아, 설거지가 또 늘었다. 설거지 끝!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버터크림을 만들고 오늘 조리퐁 맛을 만들 거라서 계량된 조리퐁을 마음껏 부셔줄 겁니다. 마카롱 버터크림을 하는 동안 안에서는 이렇게 마들렌이 구워지고 있습니다. 배가 봉긋하죠? 누텔라, 크림브륄레, 조리퐁, 녹차 초코, 초코 마들렌, 그리고 쿠키 5개까지. 자!
<laughs> 드디어 모든 과정이 끝이 났습니다. 퇴근입니다. 퇴근. 퇴근, 퇴근! 지금 현재 시각 몇 시죠, 선생님? 아, 네. 6시 되기 20분 전입니다. 저희가 2시 20분쯤 출근했으니까 그럼 4시간 뒷정리 전부 다 하는 데까지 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만든 거는 이제 전부 이렇게 락앤락통에 잘 담았으니까 영상을 되게 잘 찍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사실 음식 만드느라고, 그러니까 디저트 만드느라고 카메라에 사실 그렇게 크게 신경을 사실 못 썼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이 재미가 있었을지 잘 모르겠지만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재미가 없으셨어도 재미없었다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으니까요. 다음 편에 좀 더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안녕!